자, 사람이 이렇게 있어요. 그럼 얘가 1초에 요만큼 가요. 요만큼. 1초에 그럼 얘가 여기 위치하겠죠, 여기에. 2초면 여기 있겠죠? 2초 뒤엔. 그죠? 그래서 요거를 식으로 써보면은 현재 여기 앞으로의 여기 위치는 P는 포지션을 구하는 건데 현재 포지션에다가 더하기 여기가 현재 포지션이에요. 현재 여기가 여기야. P0가 여기에요. P가 여기가 될지 여기가 될지는 뭐에 따를까요? 시간이 지남에 따라서 이 P가 이게 될지 이게 될지 모르잖아요. 그죠? P0에다가 더하기 얘가 가는 속도, V 곱하기 T, VT. 현재 요거는 없다고 치고 요거는 내가 1초면 요만큼 간 거고 2초면 이렇게 요만큼 간 거잖아요. 그죠? 3초면은 요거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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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곱한 거. 그죠? 속도를 시간 걸린 시간만큼 곱한 거예요. 뭔가 이동거리는. 그죠? 이동거리는 속도에다가 곱하기 시간을 한 거죠. 근데 현재 여기에 진짜 3초 뒤에 여기 포지션을 알려면은 처음 내가 시작한 포지션에다가 더하기 이동거리를 해야 돼요. 그죠? 현재 여기가 0이 아닐 수도 있잖아요. 여기가 0이어가지고 여기는 한 110 정도였어. 그럼 10에서 11, 12, 13이 되는 거잖아요. 그죠? 그렇기 때문에 앞으로의 포지션은 내가 지금 있는 포지션에 더하기 자기만의 속도, 움직이는 속도가 있을 거잖아요. 곱하기 시간, 타임, 이렇게 진행이 돼요. 이 공식을 그대로 이용할 거예요. 이 공식을 이용해서 변경을 해볼 거예요. 자, P는 P0 더하기 VT라 그랬어요. 그죠? 이거 이동 공식이라고 하시면 됩니다. 이동 공식.
자, 여기서 현재 포지션을, 그러니까 요거는 나중에 대입시킬 거니까 나중에 여기다 이렇게 얘가 계산된 값을 여기다 넣는 거잖아요. 그죠? 계산된 값을 여기다 다시 넣는 거잖아요. 그럼 요거는 잠깐 빼고 요거만 볼게요. P0. P0는 어떻게 되냐면은, 자, 여기 player move 스크립트가, player move라는 스크립트가요. 플레이어 game object에 붙어 있죠. 그죠? 여기서 위치를 담당하는 값이 transform이 갖고 있죠. 그죠? 포지션이 변경되면 위치가 변경되잖아요. 그죠? Transform 안에 보면은 포지션이라고 있는데 요 값이 변경되면 움직였잖아요. 그죠? 요 값이 현재 얘의 포지션을 뜻하는 거예요. 위치값. 그죠? 요게. 그래서 그걸 코드로 가져와야 돼. 어떻게 가져와냐면은, 자, 아까 소문자로 시작하는 이 transform은 뭐가 담겨 있다 그랬죠? 소문자로 그냥 시작하는 이 transform은 뭐가 담겨 있다고? 이 스크립트가 붙어 있는 game object에 transform이 여기 담겨 있어요. 그죠? 그러면은 포지션을 접근하려면은 얘를 이용하면 돼. 왜냐, transform이 아까 포지션을 가지고 있었잖아요. 그죠? 이해했죠? 자, 그 transform아 소문자로 시작하는 transform. 그럼 이거는 player move 스크립트가 붙어 있는 game object의 transform이에요. 아시겠죠? Transform아 너의 포지션, 여기 끝이에요. 여기에 포지션이면은 얘가 그러면은 벡터 3로 되어 있습니다. 벡터 3는 x, y, z로 되어 있다 그랬잖아요. 그죠? 그럼 아까 유니티에서 봤듯이 포지션 부분에 x, y, z 값이 있었죠? 그 값이 여기 들어가 있어요. 포지션에. 이 변수에. 이 변수에 들어가 있어요. 포지션이. 자, 그게 곧 P0죠. 현재 얘의 포지션이니까. 그죠? P0. 더하기 dir을 이렇게 넣어버렸네. 방향 넣고. 자, 요거를 위에다가 잠깐 빼볼게요. 이렇게. 여기다 할게요. 요거 대신 쓸 거라서. 자, 요거는 이따가 쓸 거예요. 요거를 한번 만들어 볼 거예요, 그대로. 그래서 이렇게 해놓고 여기서 해당되는 V는 뭐냐? V는 이게 아까 속도라 그랬죠. 속력이에요, 속력. 얘는 속력입니다. 얘는 방향이 있고 크기가 있는 애예요. 그래서 dir과 스피드를 곱한 값. 요게 V가 돼요. 요게 V가 돼요, V. V, 이거는 아까 업데이트가 한번 호출될 때 걸리는 시간. 얘가 T가 되는 거예요. 그죠? 그래서 그대로 쓰면 돼요. V 곱하기 T니까 어차피 이거 그대로 갖다가 이렇게 빨간 줄이 나오는 거는 입력을 안 해서 그런 거라서 이렇게 이게 한 줄에 있다고 생각하시면 됩니다. 여기 한 줄에 있다고 되는데 얘를 어디에 담아야 돼요? 이 포지션, 현재 포지션이 이거에 의해서 움직일 거잖아요. 요만큼 이동거리가 이거잖아요. 이동거리가 이거예요. 이게 이동거리. 이 시간만큼 이 속도로 갔을 경우에 이동거리예요. 이동거리. 변화된 거리. 그래서 현재 포지션에다가 더하기 이만큼 이동했다라고 더해주는 거지. 그 다음에 그걸 어디다가 갱신을 해줘야 돼요? 또 자기 자신에다가 갱신을 해줘야지 이동할 거 아니에요. 자기 자신의 포지션은 뭐예요? 이거잖아요. 이거. 이거잖아요. 현재 포지션이고 자기 자신 포지션이에요. 얘를 는 이렇게 넣어주는 거예요. 요거 꼭 그거랑 같아요. I는 I 더하기 1. 형태가 똑같아요. 요게 i고 i 더하기 내 숫자 1. 이런 느낌이에요. 얘는 숫자지만 얘는 벡터잖아요. 벡터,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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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벡터. 그 벡터 연산이니까 형태만 보자는 거죠. 얘가 i고 얘가 i고 거기다가 더하기. 자기 자신에다가 어떤 값을 더해서 다시 내 자기 자신을 갱신시키는 느낌이잖아요. 그죠? 형태가 똑같다는 걸 보여드리려고 해서 우리 for문 돌릴 때 얘를 줄여나갔잖아요. for문 돌릴 때 얘를 i 더하기는 1 이런 식으로 줄여나갔잖아요. 그죠? 그런 형태라는 거예요. 여러분들 이거는 적어주셔야 됩니다. 이걸로 많이 쓸 거예요. 자, 그 다음에 얘를 주석 처리를 해볼게요. 얘는. 요게 없어도 요걸로 움직여야 돼요. 요걸로 움직여야 됩니다.
자, 플레이 되는지 확인하고 돌아올게요. 플레이 하면은 자, 똑같이 움직여요. 똑같아요. 왜냐면 내부적으로 이렇게 돼 있어요. 걔네도. Translate 함수가 이렇게 돼 있습니다. 이렇게 돼 있어요. 그래서 자, 아까 또 쓰네. i는 i 더하기 1을 어떻게 수정했죠? i 더하기는 1 이렇게 수정했죠. 얘도 요 법칙이 적용이 돼요. 얘도 이렇게 줄일 수가 있어요. 이렇게. 어떻게 줄이면 돼요? 얘가 i니까 없어지고 더하기였으니까 얘가 이렇게 되는 거예요. 이렇게 줄여져요. 원본 놔둘게요. 원본 놔두고 자, 얘가 어떻게 바뀌냐면은 transform 네가 가지고 있는 포지션에다가 갱신시킬게. 자, 이렇게 두 개가 같은 내용이에요. 둘 중에 하나 쓰면 되는 겁니까? 두 개 쓰면은 두 배로 빨리 움직여요. 이렇게 되면 이렇게 두 개 그냥 주석 처리 안 하고 두 번 쓰면은 두 배로 움직여요. 요거 이해하셨죠? 줄이는 거. 우리 했던 건데 약간 길어서 그래, 애들이. 요 앞에 놈에다가 자기 자신에다가 요런 값들을 더해서 갱신된 값을 자기 자신에 넣는 거야. 그죠? 그거를 줄임말을 이렇게 쓸 수 있다는 거죠. 줄인 거를. 둘 중에 하나 쓰면 돼요. 근데 이것도 알아둬야 돼요. 왜냐면 이거 플러스는이 많이 나와요. 이 플러스 는이 나왔다는 거는 여기 앞에가 앞에 거를 요 앞에 거를 붙여서 요거 부호를 떼다가 여기다 붙인다고 보면 되는 거예요. 이거를 줄이면은 이렇게 된다는 거죠. 요거 많이 나와요. 다른 여러분들이 나중에는 검색을 많이 해보실 텐데 거기에 이런 코드도 이런 부호가 많이 있어요. 플러스는 마이너스는 막 이런 거. 그러면 이렇게 딱 보고 이해를 하셔야 돼요. 아, 요 왼쪽에 있는 놈 자신한테 오른쪽에 있는 애를 요런 사칙연산을 해서 다시 덮어 씌웠구나 라는 걸 아셔야 됩니다.
자, 이거는 제가 여기 translate라는 함수 만들었죠? 이건 그냥 보세요. translate라는 함수 만들었어요. 자, 어딘가에 transform이라는 클래스 안에 translate라는 함수가 이런 식으로 만들어져 있을 거예요. 그러면 그 안에 내부가 제가 이렇게 돼 있다 그랬죠? 요 코드가 돼 있다 그랬죠? 그죠? 근데 이미 여기는 계산된 값이 들어올 거예요. 요 VT 이렇게. VT로 이렇게. 그래서 여기서 이렇게 한 거죠. 여기서 translate 해놓고 time 점 아니 dir speed time 점 delta time 이렇게 쓴 거예요. 지금 요거랑 비교해 봤을 때 차이점은 앞에 다른 놈, 다른 클래스에 있는 함수를 갖다 썼냐, 요거는 내가 만든 클래스, 내가 만든 함수를 썼냐 차이뿐이에요. 내부는 얘도 그렇고 얘도 그렇고 이렇게 돼 있어요. 단순히 요거 돼 있습니다. 요거 돼 있어요. 요거를 제가 한 이유는 함수를 어딘가에 함수가 이런 식으로 존재한다라는 거를 그냥 인식시켜 드리려고 하는 거예요. 어딘가에 이렇게 점 해놓고 함수가 얘도 똑같아요. dir 점 normalize 이렇게 했잖아요. 그죠? 얘도 벡터3라는 자료형으로 넣었기 때문에 얘도 벡터3라는 뭔가 클래스 그 파일 안에 normalize라는 함수가 이렇게 있는 거예요. void normalize 이런 식으로 있는 거예요. normal 이런 식으로. 그럼 여기에 뭐 x 뭐 제곱, x 제곱, y 제곱, z 제곱 더하고 막 크기 구한 다음에 하여튼 normalize 하는 공식이 여기 들어있어서 바꿔버리는 거야. X, Y, Z 값을 아예 바꿔버리는 그런 함수가 있다는 거예요. 요건 그냥 참고사항으로 그냥 쓴 거고 또 나중에 또 설명드릴게요. 계속 할 거예요. 그래서 이동 공식 이거 요거 줄인 거는 여러분들이 편한 거 쓰시면 되는데 둘 다 알아야 된다. 둘 중에 하나 쓰면 됩니다. 이렇게 셋 중에 하나 쓰면 되는데 밑에 거 이동 공식으로 쓰는 걸 추천드려요. 그냥.
이렇게 바꿔도 여러분들 이동하죠? 요거 잠깐 모르겠다라고 하시는 분들 말씀하셔야지 다시 조금 설명할 수 있어요. 괜찮아요? Translate라는 함수가 이렇게 구현되어 있다는 거예요. 직접 쓴 거죠, 그냥. 여기서 잠깐 요거는 여기서 끝내고.